오늘은 라부부의 뒤를 이을 하치푸푸 언박싱 영상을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나, 향이. 진짜 향이 나요. 진짜. 뭐지? 이렇게 총 6개 구성인데 이렇게 하치푸푸도 블라인드 박스로 이렇게 체리, 파인애플, peach, green apple, 블루베리, grape 종류가 있고 시크릿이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시크릿을 원하긴 합니다. 개봉을 해볼게요. 과연 무슨 색이 나올까? 아, 귀여워! 무슨 색이야? 그린 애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다음 색깔은 과연 무슨 색이 나올까? 이렇게 있는데 과연? 아, 귀여워! 얘가 더 귀여워! <laughs> 블루베리? 아, 너무 귀엽다. 다음 색깔은 과연? 아, 귀여워! 와, 너무 예쁘다. 귀여워. 다음 색깔은 두구두구두구. 너무 예쁘다.
누구?
얘는 피치! 피치 향이 진짜 좋다. 지금 두 개가 남았는데 과연 시크릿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체리랑 grape가 남았어. 과연 이거는 너무 귀여워. 포도 포도 우리 grape. 마지막 한 박스. 아, 시크릿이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와도 귀여우니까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아, 귀여워. 이게 뭐야? 체리? 그래, 얘가 제일 예뻐. 색감이 진짜 예쁘고 6가지 다 향이 다 달라가지고 진짜 매력적이야. 라부부보다 더 인기를 끌지 않을까? 이렇게 6가지 모두 언박싱을 해봤는데 진짜 하나하나 너무 귀여워. 너무 앙증맞아. 자, 얘는 히트 쳐야 돼. 라부부보다 훨씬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다. 향도 좋다.